뭐 어깨가 어떻게 됐다고?
어깨가 오면은 어깨가 제가 너무 빨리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아가지고 탄, 탄도가 너무 더, 더 뜨는 것 같아요.
응. 어, 올라가는 것 같아갖고 더 뜨는 것 같아?
네.
응, 해봐. 음, 종우가 스윙이 많이 좋아졌어. 자, 백스윙 올라가 봐. 이렇게 올라갔잖아. 내려오다가 이렇게 돌면서 여기 이제 분리를 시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쭉 오는데 네가 이 어깨가 위로 올라가잖아.
네. 네.
어, 올라가면 요 채 끝이 원심력이라는 게 채가 바깥으로 가는 힘이잖아.
네.
근데 그 바깥으로 가려는 힘을 네가 이렇게 하면 채 끝이 힘이 전달이 안 되지 않, 않을까? 네가 한번 상상을 해봐.
아.
예를 들면 네가 이렇게 이걸 잡고 있어봐. 이렇게 뭔가 무거운 걸 매달리고 있어. 이게 무겁다고 생각해봐. 그럼 무거운 거를 이렇게 쭉 너를 당기면 네가 여기서 버티는 힘 있지.
네.
높이가 이제 위치를 잡고 있어요. 높이가. 이렇게 네가 높이가 이렇게 위치를 잡으면서 이렇게 하면 지금 채 끝이 쭉 늘어나잖아.
네. 네.
얘가 지금 막 탱탱하게 늘어졌지. 네가 당기고 이런 거 없지.
네. 네.
지금 매달리고 있잖아.
네.
근데 이 축이 있으면서 네가 회전을 하는 거야. 이렇게 축이. 이 높이가 유지하면서 이렇게 회전을 해줘야 돼.
네.
근데 지금 봐봐. 얘가 이렇게 쭉 딱 가고 있는데 네가 얘를 이렇게 쭉 당겨봐. 이렇게 위로 올려봐. 이렇게 네가 이렇게 어깨를 올리면은 여기에 힘이 전달이, 클럽 줘봐. 한번 요, 요런 생각을 해봐. 정훈 네가 잘 봐봐. 잘 봐봐. 자, 이거 내려온다. 자, 내려오고 있는데 내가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면 요 끝쪽으로 힘이 전달이 세질까 약해질까?
약해져요.
왜 약해질까?
올라가서 이게 안 맞으면.
그렇지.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 버리잖아. 봐봐. 어깨가 요, 요 채가 내려오고 있는데 올라오고 있으면 도대체 얘가 힘이 저 끝으로 가겠어? 프로님이 항상 강조한 게 채 끝에 무게를 느껴라, 헤드 무게를 던져라, 또는 원심력, 이 중심에서 밖으로 가려는 요 성질 있잖아. 요 성질을 이용해야 돼. 그러면 내가 오고 있는데 이렇게 올려봐. 그러면 올리면 채가 요 어떻게 돼? 헤드 끝으로 막 가려는 이 성질을 갑자기 네가 이쪽으로 당기고 있으니까 공이 약하게 갈 뿐더러 네가 여기가 이렇게 올라가는 순간에 이 회전이 없기 때문에 채가 이렇게 걷어버린 거예요.
아.
어, 이렇게. 그래서 네가 어때? 막 공이 붕붕 떠버리잖아?
네.
잘 맞은 사선 붕이 떠버려.
아.
잘못한 거는 거의 뒷땅이 날 확률이 높지. 먼저 펴지거든. 이렇게 어깨를 올리려면 네가 몸을 펴야 되거든. 이렇게. 그러니까 채 끝을 이렇게 봐봐. 뭔가 달린 상태에서 어깨 위치가 봐봐. 어, 결국에는 올라가는데 어깨 위치가 이렇게 잘 위치를 유지해줘야 내가 팔을 여기서 탕 원심력에서 채가 탁 끊어지면서 채 끝이 탁 던져지면서 내가 돌아가잖아. 요 위치가 이렇게 잘 잡아야 돼. 이렇게 봐봐. 근데 이 위치가 이거 봐. 이거 왔다 이렇게 돼봐. 그러면 어깨 올라가면서 채 끝이 늘어나 버리잖아. 이, 이 늘어나면서 채 끝에 힘 전달이 안 되는 거지.
네.
내가 위치를 잡아야지 채 끝이 원심력에서 채가 촥쫙 던져지잖아요. 봐봐. 음. 그래서 네 쪽으로 와봐. 어드레스 서봐. 이렇게 갔어. 그러면 네가 이렇게 이렇게 왔지.
네.
그럼 네가 이, 이 위치를 높이 높이 말이야. 높이 높이 위치를 먼저 이렇게 잡으면서 네 중심은 버티고 회전이 되는데 잡아.
네.
힘을 다 빼봐. 그러면 채 끝이 내가 너를 이렇게 어깨 힘 빼봐. 탕 이렇게 한번 너를 당기잖아. 이렇게 쭉 봐봐.
네.
너를 얘가 지금 채끝이 막 너는 어깨 힘 다 빼야지. 촥. 어, 그렇지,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 원심력이 채끝이 봐. 쫙 이렇게 너 던져지잖아.
네.
그때 네가 봐봐. 여기가 도는데 내가 탁 이렇게 버텨줘야, 이렇게 뭔가 오다가 탁 이렇게 버텨줘야지. 얘가 이렇게 하면 네 몸은 엄청 힘을 쓰고 있지만 실제로는 끝으로 전달이 안 되는 거지. 우리가 그 파리채 같은 거 휘두를 때 끝에 이렇게 탁 할 때 이렇게 얘가 계속 가도록 안 하잖아. 끝에 탁, 탁 이렇게 끊어지잖아. 자, 그러면 네 팔을 봐봐.
네.
서봐. 어깨 힘 빼봐. 탁, 어, 탁, 어. 자, 이제 정면도 이쪽으로 와서 서봐. 이렇게 하면서 어깨 몸을 돌아. 아니야. 또 백스윙 돌아봐. 돌았다가 어깨를 탕. 어때? 어, 여기가 탕.
어.
그러면 네가 도, 버, 버티고 있잖아. 이게 이게 버틴 거야, 이걸.
네. 아.
네가 이제 버틴다고 힘을 써봐. 여기서 어깨를 올리 이렇게 이게 버티는 게 아니라고.
네.
너는 어깨를 축 늘어졌어. 근데 뭐야? 네 몸이 오다가 버티고 있잖아. 이게 이 전체가 뒤에서 버티고 있으니까 얘가 원심력이 쫙 늘어나서 떨어져서 가는 거지.
아.
그지?
네.
헤드가. 그렇지. 톡도 나아지잖아.
아.
어, 그렇게 나아지면서 돌아가는 거야. 어, 그렇게 이렇게. 어. 그런데 이 중심이 이제 네가 봐봐. 자, 왔어. 들었어. 자, 이렇게 올 때 네가 봐봐. 이제 여기 올려봐. 올리면은 힘이 어떻게 돼? 힘이 여기에 힘이 전달돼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제가 봐봐. 멀리 가려는 이 힘. 채 끝에 멀리 가는 이 힘. 힘 빼봐. 손, 손목 힘 빼야지. 착 멀리 가려는 힘. 어, 네 중심에서 막 멀리 멀리 막 가려고 하잖아. 막, 아, 멀리. 어, 해봐.
네.
어, 멀리 가려는 이 힘을 네가 이용해야지, 이렇게. 그러면서 넘어가야지.
음.
여기서 이렇게 해버리면 안 되지. 임팩트 때. 자, 그런 마음을 한번 스윙 한번 휘둘러 봐.
네.
음. 자, 네가 아직 이게 안 되는구나. 줘봐. 여기서 지금 아직도 요게 있어요. 요 동작이. 이, 요. 얘가 중심이 있으면서 회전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야. 높이가 유지되면서 채끝이 돌아야 몸의 중심하고 채끝하고 간격이 계속 있어줘야, 멀리 이렇게 그대로 있어줘야 채끝이 무게를 느낄 수 있잖아.
네.
네가 이제 채가 거의 맞으려 할 때쯤으로 당겨버린단 말이야. 어, 여기 당겨버려.
아.
어, 얘가 계속 도르라는 거야. 더 가만히 있으라는 게 아니라. 자, 도는데 높이가 맞잖아. 봐봐. 그래서 연습을 어떻게 하냐면, 이 바닥 있잖아.
네.
이렇게 대놓고 그냥 공중에다 한번 스윙 한번 해볼까? 이렇게 살. 바닥 안 맞고 이렇게 공중에다 스윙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지금 내 몸과 팔의 간격을 계속 유지하면서 손목만, 손끝에만 채가 이렇게 톡톡 틀어지는 거야. 봐. 계속 유지하잖아. 근데 몸도 계속 돌지?
네.
응. 그럼 공중에다 이렇게 해봤어. 자, 이번에는 이거를 살짝 바닥을 스치게 한번 해볼까? 봐봐. 요, 바닥을 스치게. 높이에 대한 감각을 키워야지. 채가 다니는 높이 있잖아. 이걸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해보면 안 되지. 봐. 너무 찍어보잖아. 그러니까 채가 잘 빠져나갈 정도로 어, 이렇게 빠져나가게.
네.
요 높이에 대한 감각을 키워야지. 자, 그러면 내가 저 공이 놔뒀어요. 요 높이에 대한 감을 방금 봐. 살짝 미끄러져서 싹. 어, 여기 미끄러져가지, 이렇게. 어. 자, 요, 요 기분으로 살짝 미끄러간다는 느낌. 자, 어, 채가 쫙 빠지는데 쭉 빠지잖아. 무조건 공을 찍으라니까 이렇게 너무 많이 찍어버리, 어, 너무 많이 찍잖아. 너무 디봇이 깊게 나오면 채가 속도가 죽어버리고 채가 못 빠져나오면 거리 손실이 엄청나지.
네.
그러니까 얘를 채가 미끄러가는 느낌을 제가 이 거리에 대한 감각을 가지고. 이게 아니고 이렇게 이게 아니라 절대 올라올 때 이렇게 올려버리면 얘가 채 끝에 힘이 전달 안 되는데 오히려 매달린다는 느낌으로. 그래야 채 끝에 힘 전달이 착 되게. 그러면서 바닥을 봐. 처음에 바닥을 치지 말고 바닥에 가깝지만 땅에 안 맞을 정도의 거리감을 이렇게 뭔가 네 몸하고 팔하고 바닥에 스치는, 스치는 연습을 해. 이렇게. 어? 방금 요 감각으로 살짝 스치네? 어, 스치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스치는 걸 가지고 똑같이 스쳐봐. 그렇게. 어. 이렇게. 근데 채끝이 탁 무게가 떨어지게. 얘가 유지가 돼야지. 높이 유지. 얘가 올라가고 있으면 저 끝에 힘 전달이 안 된다. 어. 자, 한번 해볼까? 정우가 얘가 질문을 이걸 하는 거 보니까 상당히, 어, 지. 어, 그래서 차 뿌려주면서, 자, 채 끝이 뭔가, 어, 늘어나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봐. 왔다 갔다 해봐. 해봐. 자, 여기까지. 자, 왔다 갔다 뭐. 뭔가 요 중심 축에서 여기까지, 채 끝까지 왔다 갔다 뭔가 추가 왔다 갔다 하는데, 요, 여기가 변함이 있으면 안 돼. 어, 돌아줘. 자, 계속 돌아주면서, 자, 채가 쭉쭉 늘어나게. 채 끝이. 옳지. 채 끝이. 손도 이렇게 돌고. 그렇지. 옳지. 여기 축이 버티고. 옳지. 축이 버티고. 그렇지. 옳지. 잘하네. 어, 그럼 이제 쳐봐. 그렇게 하고 쳐가서 그 높이에 대한 감각대로 채 끝이, 채 끝이 늘어나게 해봐. 축이 버티면서 돌아야 돼. 그렇지. 그런 느낌이야. 어. 근데 지금 여기서 네가 봐봐. 방금은 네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는 거야. 뭐냐면 여기서 봐. 손에 로테이션이 없는 손. 여기서 이렇게 하면 손이 요 길에서 이쪽으로 다 이렇게 높이 로테이션, 로테이션이 되면 이렇게 돼. 근데 네가 봐봐. 로테이션 없으니까 자꾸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저 갈 데가 없잖아.
네.
접든가 아니면 피면 네 몸이 발이 빨리 이쪽으로 돌아 들어오는 거지.
아.
그러니까 이러고 있어서 봐봐. 로테이션 하면 손이 이렇게 가는데, 근데 네가 로테이션 안 하면 이렇게 가잖아. 그러면 이쪽으로 너무 빨리 들어오지?
네.
임팩트가 너무 좁아지는 거야. 이러면 이쪽으로 간다.
어.
그러면 그 사람이 이렇게 돼요. 이제 요 손을 접어지고 이렇게. 어, 그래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야. 자, 네가 처음 이 연습 많이 해서 내가 그래서 너를 이렇게 치는 연습을 하겠잖아. 봐봐. 자, 이제 중심에서 팔의 간격이 유지된다. 요 유지된다. 이걸 다운 블로우 한다고 다운스윙 하는데 급하게 뭐 끌고 온다 해갖고 이렇게 끌고 와버리면, 요 봐봐. 몸과 팔의 간격이 좁아져 버렸지.
네.
자, 끌고 오는 것을 이렇게 끌고 와야 돼. 봐봐. 이렇게 끌고 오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내 간격이 똑같잖아요.
네.
어, 그래야 이제 원심력이 생길 거 아니야. 근데 이렇게 해봐, 이렇게. 어, 좁아봐, 이렇게. 그러면 너무 가파르게 맞거나 또 이걸 타이밍을 잡기가 더 힘들지.
네.
항상 몸과 팔의 간격 유지하면서 반드시 네가 채 떨어뜨릴 때 봐봐. 올라가잖아. 그러면 아마추어니 자꾸 이렇게 덤비니까 얘를 반드시 밑으로 떨어지는 게 요거를 사람들이 이해를 못해. 아, 이렇게 하고 공을 어떻게 쳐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응. 그냥 이 채가 밑으로 내려오면, 이 순간이 밑으로 내려와야 내가 다운스윙 할 때 딱 내 몸의 팔의 스피드와 몸의 스피드가 일정하게 될 확률이 높아. 내려오면서 공이 가야지. 안 내려오고만 엎어친다. 알았어?
네.
그리고 팔로스루 자체가 이렇게 된다. 봐봐. 간단하게 쳐볼게. 봐. 와서 이런 느낌. 이건 이제 막 엘 투 엘 스윙이라 하는데 엘 투 엘을 해서 봐봐. 하라가니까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 엘 투 엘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채 끝에 무게가 바깥, 이거 봐. 탁 무게가 떨어지는 여기 있어야 돼. 봐봐. 헤드 무게가 봐봐. 이렇게 하고 채 끝에. 어, 지금 나는 채 끝에 무게가 착 떨어지면서 이렇게 가잖아. 어, 그렇지. 어. 어, 지금 잘하는데? 어, 그렇지. 그거야. 탁 털고, 어, 그렇지. 거기가 탁 털잖아. 어. 그래, 그, 그, 그 해봐. 다시 한번 해봐. 여기서 해봐. 어, 그래. 어. 턱. 어, 여기, 여기, 여기. 턱의 위치. 간격 유지하고. 어. 탁 털지. 어, 그래. 손 돌아가. 자, 해봐. 이제 채 잡고, 방금 그대로 해봐. 그냥 해봐. 하기만 해봐. 어머. 탕. 옳지. 탕. 그렇지. 탕. 어, 여기 높이가 유지가, 이거, 이거 공과 내 몸의 간격이 유지가 돼야 돼.
아, 네.
여기서 높이 올라가면 안 되고. 어, 해봐. 해봐. 유지가 되면서 돌아야지. 어. 그래야 채끝이 쭉쭉 늘어나지. 옳지. 자, 그 느낌으로 한번 쳐볼까? 해봐. 톡 때리고 멈춰봐. 스톱. 그렇지. 지금 그대로 있어봐. 어, 상당히 잘한 거야. 어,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뿌렸잖아.
네.
그러면 네가 잘 뿌렸으면 힘이 다 빠져 있어. 뭔가 달렁 빠져. 그래갖고 탁 틀어주면서 네 몸이 뭔가 여기가 달렁 이렇게 여유가 생겨.
아,
공을 딱 치잖아. 그러면 여기다 릴리스를 탁 내 몸에서 어깨가 이렇게 탁 탈골되듯이 탁 풀어주잖아. 그러면 내가 피니시를 탕 이렇게 피니시가 이렇게 부드럽게 돼요. 근데 여기 할 때 네가 근데 힘 꽉 잡잖아. 그러면 자꾸 이렇게 버티는 이게 있어. 뭔가 칠 때 이렇게, 이렇게 힘을 정작 쓰려면은 힘을 빼야 돼.
아,
아, 이게 좀 어려운 말이야. 피려면 접어라. 접어야 필 거 아니야.
네.
피고 싶어서 계속 피고 있잖아. 그러면 이게 뻣뻣해져 버린 거야.
아,
뺏으려거든 줘라. 옛날에 유명한 말인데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들었는데, 네가 누군가한테 사기를 친다거나 이럴 때 그 사기치는 사람들 수법이 뭐냐면 먼저 엄청 관대해 막 다 줘. 먼저 막 준다? 사기치는 사람들이 막 줘. 진짜 조심해야 돼. 막 주고, 그래갖고 나중에 어느 날 자기가 급한 무슨 사업을 할 게 있는데 급한 돈이 필요하다고 너한테 돈 좀 주라게. 그러면 그동안에 준 거는 준 것도 아니야. 그래갖고 너한테 잠깐 빌린다. 그럼 네가 그동안에 신뢰를 얻어버렸잖아.
네.
그러니까 네가 어, 저 친구는 계속 예의도 바르고 너한테 항상 잘해줬거든.
네.
그러다가 급하게 뭔가 사업적으로 잠깐 어려우니까 돈 좀 빌려줘. 그래갖고 너한테 몇 억을 빌려갖고 없어져 버린 거야.
아.
<laughs> 그래서 먼저 줘서 호연하. 그러니까 얻으려거든 줘라. 이런 유명한 말이 있어. 뺏으려거든 먼저 줘라. 뺏으려고만 하잖아. 그럼 상대방이 도망가 버려.
네.
자, 이것도 <laughs> 이게 여기, 여기에 맞는 말인가 모르겠다. 어, 여기에 맞는 말일까? 부드럽게 골프에서는 접을 수가 없잖아 지금.
네.
그대로 힘을 이렇게 부드럽게 힘을 빼줘야, 힘을 빼주면 펴질 수가 있다. 골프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접어갖고 칠 수는 없어. 근데 실제로 나이 먹으면 좀 이렇게 접어도 돼. 이렇게 이렇게 접어도 접어갖고 딱 때려도 되는데, 이제 우리가 공을 치는데 좀 더 정확성을 높이려면 접을 때까지는 안 해도 되고 몸이 부드럽게 힘만, 힘만 빠지면 이게 잘 펴진다 이 말이야. 어, 필려거든 접으라는데 우리는 더 필려거든 힘을 부드럽게 써라. 어. 힘을 실제로 여기다 힘을 쓰려면 힘을 빼야 돼. 힘을 뺀다 그 말이 뭘까? 힘을 뺀단 말이야. 정말로 힘을 뺄까? 아, 힘을 뺄까? 내가 적시적절하게 여기다 힘을 쓰고 이렇게 때릴 때 이 클럽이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 로테이션도 생기고, 어, 어, 내가 손목이 부드러워야 이게 휘둘러지거든. 근데 단단해, 단단하면, 단단하면 이렇게 돼. 단단하, 단단하잖아. 여기, 여기, 어, 여기 올라가지? 지금, 어, 단단하니까 올라갈 수밖에 없어. 근데 봐봐. 부드러워. 요게 스피드가 봐. 봐봐, 스피드 봐. 그래서 내가 라이가 안 좋고 내리막 오르막 이럴 때도 발에 스피드를 내는 거야. 자, 체중 이동할 수가 없어. 발이 높으니까. 그래갖고 그냥 이렇게 손목만 가볍게 들었다가 손끝에 땅 이렇게 쳐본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더 저만큼 날리는 거지.
네.
그만큼 내가 몸이 팔이 스피드가 빠르려면 내가 어딘가 경직돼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탁, 딱 맞았어. 보통 아저씨도 보면 막 이렇게 딱 이렇게 되는 사람 있잖아요. 해갖고 탁 이렇게 잡아놓고. 간격이 똑같으니까 똑같은 간격에서 똑같이 친다는 이런 생각을 많이 하잖아. <laughs> 웃기지? <laughs> 그 예전에 나도 그런 것 같아. 응. 봐봐. 이거 봐, 팔을 봐봐. 느슨느슨, 느슨느슨. 자, 힘을 쓰려면은 힘을 빼라. 힘을 쓰려면 힘을 빼라. 어. 느슨느슨하게. 봐봐. 힘을 쓰려거든 힘을 빼라. 해봐. 저 근데 많이 좋아졌어요. 와. 힘을 여기서 부드럽게. 이렇게. 이런 데가, 요 등이나 이런 데도 부드러워야 돼.
네.
그래서 이렇게 오는데, 어, 힘 부드럽게. 옳지. 손이 여기서 탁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 봐봐. 촥, 탁. 이때, 이때 네가 그냥, 그냥 꺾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채 끝에 무게를 느껴야 돼. 채 끝에. 채 끝에. 채 끝에 무게를 느끼고 탁 와야 돼. 이렇게.
네.
채 끝에 무게를. 그렇지? 자, 그런 마음으로 한번 쳐볼까? 채 끝에 그냥, 그냥 접어라. 뭐 엘 투 엘 스윙이다. 뭐 엘 투 엘 이거 아니라 그것도 채 끝에 무게를 착착 낚아채듯이 착착 뿌려줘. 어, 거기서 착, 옳지. 어, 지금 소리 좋다. 어, 지금 좋아. 어, 그 느낌으로 그냥 해봐. 높이 조절에 대한 감각은 네가 있어야지. 해봐. 채를 착 뿌려주는 거야. 그렇지. 잘했어. 나쁘지 않아. 오. 그냥 뭐 슉 뭔가 차가 빠져나가지. 근데 채 끝에, 채 끝에 무게로 가는 거야. 어, 해봐.
오, 잘한다. 봐봐. 그러니까 힘을 쓸려거든 힘을 빼라. 야, 이거 여기 안 오본 사람은 몰라. 그 말이 뭔 말인지. 그럼 언제 알았냐, 나도. 힘을 엄청 쓰면서 연습을 많이 했어. 노력하는 자는 정말 배신 안 해. 나도 실수를 하든 뭐하든 연습을 많이 했어.
네.
연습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아, 힘을 빼는 것을 나중에 알겠더라고. 누가 얘기해 주니까. 내가 많이 연습하다 보면서 나도 모르게 그게 뜻이 뭔가를 막 하는데 연습 안 하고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자꾸 앉아서만 생각하고 있으면 돼. 네가 지금 잘하든 못하든 이렇게 스윙을 막 해봐. 노력은 배신 안 한다니까. 다시 한번 쳐봐. 실수하더라도 괜찮아. 뭔가 틀리도 괜찮아. 근데 많이 쳐본 사람한테 나중에 내가 아, 야, 야, 종우야, 너는 조금 더 손목을 좀 더 힘 빼봐. 그러면 네가 그걸 알아. 많이 연습해보고 해봤기 때문에. 오, 그렇지. 오, 지금 부드럽다. 어, 어, 팔이 옳지. 오, 이렇게 하면서 봐봐. 헐렁헐렁 하라니까 봐봐. 얘는 헐렁 가고 내 몸을 안 움직이면 안 돼. 이래서 이제 싱크가 필요한 거야.
아.
이 헐렁헐렁한 거랑 내 몸이 같이 돌아가고 올 때 적시적절하게 내 몸에 싱크가 맞아야 이제 이게 되는 거야.
네.
근데 힘 빼라니까 힘만 빼면 나 프로님이 힘 빼라 그래서 힘 빼면 다 되는 줄 알아. 그게 아니라 힘 빼면서 그 싱크, 타이밍, 그거를 이제 연습하는 거지. 그거를 어, 해봐. 헐렁헐렁 움직이면서 오, 그렇지. 자, 어깨 더 부드럽게. 그렇지. 그래, 손끝에만 살 손목이 부드럽게 잡고 있는 거야. 어, 착 늘어나게. 헤, 헤드 끝이 탁 늘어나게. 쭉 부러지고. 그렇지. 그렇지. 어, 이제 쳐봐. 그, 어, 그 느낌, 어, 잘 나온다. 자세가 나온다. 소리도 나오고. 부드럽게 여기서. 오, 잘했어. 그, 이런 느낌이야. 이제 요때 네가 이렇게 하고 지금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때 네가 몸이 탁 이렇게 틀어주면 이제 지면도 이용하면서 탁 이렇게 해주면 이제 훨씬 빨라지는 거야. 이제, 어, 그것도 있는 거야, 이제. 그렇지. 어, 많이 좋아졌다. 어, 채 뿌려진 게 좋아. 아직 조금 이쪽에서 나가는 모양이 네 몸하고 싱크가 좀 안 맞긴 해.
네.
회전되는 동작이. 어, 이제 그것만 찾으면 되겠다. 진짜 노력은 배신 안 해, 종우야. 네가 열심히 하더라. 계속 노력한 사람 있잖아. 그 막 복권하고 똑같대. 복권도 사놔야지 당첨이 될 거 아니야.
네.
노력도 노력을 해야 네가 성장을 할 거 아니야.
네.
노력하면 성공한 게 아니라 성장을 해. 성장은 점점 점점 네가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만 복잡 너도 모르게 점점 성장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은 노력을 안 해놓고 성공하는 사람 없을 거 아니야.
네.
복권을 사기는 사야 될 거 아니야.
네.
사야 누군가는 당첨되고 떨어질 때도 있고 안 맞을 때도 있잖아. 그러듯이 반드시 사야 되지. 그러니까 이것도 뭐야, 성공하려면 노력을 하는 것을 계속 해야 돼. 반드시 노력을 하고 그래도 성공한 사람이 있고 성공 안 한 사람이 있어. 근데 노력하지 않고 성공한 사람은 없어.
네.
그러니까 내가 노력을 하는 거야, 노력을. 자, 해봐. 혼자 스윙을 하고 있잖아. 해봐. 휘둘러봐. 털어. 어, 털어. 몸이. 여기 어깨 힘 빼. 그러면서 계속 쓰다 봐. 그러면 지금은 약간 틀리게 해도 괜찮아. 계속 하. 그러다가 나중에 내가 또 한번 얘기해주면 네가 이제 그걸 깨달라. 이제 거기서. 오, 했어. 이제 쳐봐. 좋은 거 아까부터 계속 이걸 하는데, 아, 너무 잘했어. 자, 해봐. 계속 때려봐.
자, 자, 어, 노력. 옳지. 지금 뭔가 이제 아직 타점이나 채가 나가는 게 힘 전달이 마지막에 봐봐. 프로님하고 비교를 좀 해봐, 네가. 너는 가라가니까 머리만 숙여놓고 이렇게 하려게. 어, 그러면 회전이 없어. 반드시 이렇게 돌아야 돼, 뭐, 몸이 이렇게. 제가 떨어뜨리면서 봐봐. 채 끝에 무게가 반드시, 채 끝에 무게가 있어. 채 끝에. 엘 투 엘하고 엘 투 엘 이게 아니라 엘 투 엘 하다 채 끝에 무게가 한번 착 뿌려져, 한번 착 무게의 힘이 딱 원심력으로 뿌려져야 돼. 봐봐. 어, L, L. 그지? 네. 이거를 그렇게 L이 한 게 아니라 채 끝에 무게를 봐봐. 착. 어, 채 끝에 무게 팍! 소리가 틀리잖아. 그러면 네가 아직 이게 타점이 착 안 나오지? 괜찮아, 안 나와. 나는 삼십 년, 너는 이제 일 년 좀 넘게 쳤잖아. <laughs> 갔냐, 이게? 괜찮아. 근데 너는 뭘 해, 지금? 프로님이 얘기해 놓은 거를, 아, 해보면 돼, 네가. 아, 요거. 어. 어. 채 끝에 무게. 너는 지금 약간 뭐냐면, 막 이렇게. 회전하라니까 회전하고 채가 오는 타이밍이 안 맞아. 괜찮아. 어, 그렇게 하는 거야. 나도 그랬어. 그래서 느슨느슨하지? 봐봐. 어깨가 올라가면 안, 올라가면 채 끝에 무게가 없어져. 위치가 맞아야 돼, 위치가. 그 위치가 맞은 채를 그 느낌을 기억해. 그러면서 회전, 회전. 자, 봐. 어, 공 봐봐. 나 필드에서 이렇게 칠까 봐. 이렇게 치면 공이 팍 가잖아. 어, 이걸 이제 풀스윙으로 네가 보면 풀스윙도 이거의 연장선이니까 한번 봐봐. 그, 그렇게 나오나. 내 몸이 회전하고 봐봐. 응. 이렇게. 이게 보여야 돼. 아는 만큼 보인다고. 네가 그 짧은 순간에 뭐 하는 게 나는 내 눈에 보이니까 자꾸 말하는 어깨가 어, 어, 얘가 채가 가고 있는데 어, 땡기네? 막 이런 게 보여. 그러니까 높이, 높이에 대한 감각이 네가 아직 채가 높이에 대한 감, 봐봐. 요 어깨가 요렇게, 어, 성이 요렇게 채가 털잖아. 요 어깨가 탁 높이가 털잖아. 근데 이거 털락 하는데 네가 봐. 이거 털락할 때 이렇게 당겨봐. 그러면 이게 돼? 이거 당기면 어, 털어줘야 돼. 높이에 대한 감각이 네가 없어서 그런 거지. 해봐. 연습 스윙하고. 잉? 잘하고 있어. 해봐. 옳지. 털어, 어깨를. 어, 목을 너무 집어넣지 마. 어, 해봐. 해봐. 하고 탕 털고 살 이렇게 봐야지. 옳지. 어, 해봐. 털고 봐야지. 어. 그렇게. 그래야 네 목이 안 다쳐. 그러니까 옛날에 내가 가르친 사람도 목 다친 사람들을 봤어. 그러면 목이 백스윙 할 때 중심을 유지한다고 막 이렇게 목이 이렇게 힘주고 이러고 막 이렇게 한 사람이 목이 아파갖고, 목이 아프면 손발이 저려. 여기가 마비가 나. 디스크, 목 디스크가 문제가 생기면.
네.
이거 허리가 이게 다 앉아있을 때 아까 여기가 이렇게 앉아야 되는데 맨날 이렇게 앉아 있잖아. 그러면 여기 눌려져 갖고 또 여기 디스크가 생겨. 그럼 그 사람들은 다리가 저리고 다리가 마비돼. 진짜. 그래서 여기 할 때도 목이 여기가 힘이 이렇게 힘이 흐느적 해봐. 써봐. 어, 턱에서 힘을 하나 더. 자, 백스윙 할 때 여기서 뭔가 낑낑거리고 있으면 안 돼. 흐느적 흐느적. 그렇지. 어, 목이 흐느적 흐느적. 그렇지. 해봐. 목이 그냥 흐느적 흐느적 해야 돼. 어. 뭐 그래야 목도 안 다쳐. 옳지. 목이 힘 하도 많이 주는 사람도 아마추어 분들 엄청 많아. 그래갖고 꼭 보면 예기치 않는 곳에서 목이 다쳐갖고 막 한 달, 두 달, 세 달 쉬고 막 그러더라고. 어, 목이 힘 빠져요. 목. 어, 목이 느슨하게. 목에. 옳지. 어, 그렇지. 그렇게 한번 때려봐. 목에 여는 거야. 막 목에 막 낑낑거리고 힘주고 있으면 안 돼. 응, 턱 들고. 높이에 대한 감각이 있어야지. 그래야 네가 채를 마음대로 착 뿌려주지. 오, 야, 소리 좋다. 잘했어. 그렇게 연습해.